자, 이제 삼 번을 보도록 할게요. 자, imagine, 상상해 보세요. 네, you have just returned from a seventh grade field trip. 당신이 막 돌아왔어. 칠 학년 현장 학습에서 돌아왔다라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자, 명령문이죠. 명령문이니까 동사 원형 imagine으로 시작을 합니다. imagining은 안 되고요. imagining, ing는 안 되고 imagine. 자, 이 번. You had to take a picture. 네가 사진을 찍어야만 했다. Of six different kind of leaves, needles from trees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섯 가지의 다른 종류의 그러한 뭐 잎이나 나뭇잎이나 침엽, 침엽 그 이제 그 뾰족뾰족한 나뭇잎들 있잖아요. 그러한 것들의 사진을 찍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and identify them, 그것들을 식별해야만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had to take 할 때 이 take가 일 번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identify가 이 번이 됩니다. 둘 다 앞에 있는 had to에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identify의 동사 원형을 사용을 하는 게 맞고요. identifying 아니고 identify를 써야지 맞아요. 자, 삼 번. The teacher, 선생님이 was giving out hints and information. 힌트와 정보를 나눠주셨습니다. As 뭐 할 때요? The class, 수업이 walked through the forest. 그 반, 아, 여기선 반이라고 해야겠네요. 그 반이 그 숲을 지나서 걸어갈 때 선생님이 힌트와 정보를 주셨습니다. 여기서는 walked 동사가 들어갈 자리죠. As가 접속사기 때문에 뒤에 주어 the class 들어가고요. worked라는 동사 들어갑니다. working 안 되고요. 사 번. You recorded. 네가 기록했어. 뭘 기록했냐? What you thought. 네가 생각했을 때 you were seeing. 당신이 봤던 것, 그것을 기록했습니다. As 뭐 하면서요? You took the picture. 당신이 사진을 찍으면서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what이냐 that이냐 둘 중에 하나 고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what이 맞습니다. 왜 what이 맞냐면 여기서 what은 관계대명사 what인데 what이면 뒤에 문장이 어떤 문장이 나오죠? 불완전한 문장이 나와요. 그래서 지금 you were seeing 할 때 이 see 보다라는 동사 뒤에 목적어가 나오지 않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는 관계대명사 what, what이 이끄는 관계사절은 문장 안에서 명사 역할이에요. 그래서 앞에 있는 record라는 동사의 목적어 역할로 잘 들어간 거고, 만약에 that이 답이 되려고 한다면 뒤에 문장이 완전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see 뒤에 뭐까지 있었어야 된다? 목적어까지 있었어야 돼요. 그래야 that이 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this leaf, 이러한 잎들은요, is prickly, 꺼끌꺼끌해요. That one, 그것이 is smooth. 그리고 저것, 이, 이 잎은 꺼끌꺼끌하고 저 잎은, 여기서 one은 leaf를 얘기하는 거죠. 저 잎은 smooth, 부드럽습니다.
This one, 이것이 smells like, 뭐뭐한 냄새가 납니다. 뭐라고 쓴 거야? 테, 어, turpentine, turpentine, turpentine. 음. 자, 테레빈유 같은 어, 냄새가 납니다. 자, 여기 지금 smells냐 smells like냐 둘 중에 하나 고르게 돼 있는데 smells like가 맞아요. 이 smell이요, 감각동사거든요. 원래 smell만 단독으로 쓰면은 뒤에 뭐밖에 쓸 수가 없냐? 형용사밖에 쓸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처럼 이제 명사가 나올 경우 감각동사 뒤에 명사가 나올 때는 다리 역할 해주는 반드시 누가 필요하다? 전치사 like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like가 반드시 붙어줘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육 번. You compared notes with your friends. 당신이 그 노트를 당신의 친구와 비교합니다. Compare A with B. A와 B를 비교하다. Compared가 일 번. 그리고 and figure out. 그리고 알아봅니다. 뭐라고, 뭘 알아보냐면 that부터 그 다음 줄에 were wrong까지 디귿자로 묶이죠. That a couple, 두 서너 개가 were wrong, 다르다, 잘못됐다라는 걸 figure out, 확인합니다. So 그래서 you added a new audio recording to the picture. 당신은 새로운 음성 녹음을 그 그림에 추가를 합니다. 그리고 correctly, 제대로 identifying, 식별합니다. The tree, 그 나무를요. 자, 좀 확인을 해보시면요. 지금 compared가 일 번, 그 다음 figure out이 이 번. 그 다음에 여기 지금 that 주어 동사 들어가죠. 어, that 주어 동사 뒤에 문장이 완전합니다. 그래서 that 써야 돼요. what 쓰시면 안 돼요. 확인해 보시면 a couple이 주어죠. 그 다음에 were 동사, 그리고 비동사 뒤에는 뭐의 자리다? 보어의 자리다. 그래서 wrong 이렇게 들어가야지 맞아요. 예, 형용사 보어 잘 들어갔죠. 문장 완벽하니까 that 쓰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맨 밑에 보시면 correctly identifying이라고 했는데 이 identifying은 지금 이거 분사구문 쓴 거죠. 식별하다. 결과적으로 그 나무를 식별하게 됩니다. 제대로. 그래서 identifying이냐 identified냐 둘 중에 하나 고를 때 identifying. 왜, 아니 선생님, identified ed도 분사구문으로 쓸 수 있는데 왜 여기서 ing인가요? 뒤에 뭐가 살아있기 때문에. 목적어가 살아있기 때문에, the trees가 살아있기 때문에 identifying이 맞는 거예요. 만약에 identified였으면 뒤에 뭐가 사라져 있을 거예요? 목적어가 나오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목적어가 나온 걸 보니까 이거는 identifying으로 들어간 게 맞다. 자, 그 다음에 back in class, 그 반에서 돌아온 반으로 돌아온 후 the teacher, 선생님이 shows picture, 사진을 보여줍니다. 어떤 사진이요? The student have taken, 학생들이 찍었던 사진을 보여줍니다. And 그리고 the class, 그 반은 has to guess the species, 그 종을 추측해야만 합니다. Audio is played back. 오디오가 다시 재생이 되어집니다. 뭐 하기 위해서요? To indicate the correct answer. 정답을 보여주기 위해서 오디오, 오디오는 정답을 보여주기 위해 재생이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아까 전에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음, 추가한다. 새로운 오디오 녹음을 그 사진에 추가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잖아. 그러니까 이제 정답을 맞추기 위해서 오디오가 재생이 되어진다. This memorable field trip, 이렇게 기억에 남을 만한 현장 학습이 sticks with you. Stick 여기 있죠? 언제까지고 기억에 남다. 언제까지고 너와 함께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십 번 Years later. 자, 수년이 지난 후 When you are forty years old. 당신이 마흔 살이, 아, 마흔 살, 마흔 살이 되고 and find yourself. 당신 스스로가 알게 돼요. 뭘 알게 돼요? Telling your daughter. 당신 딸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어. About the scarry quality of a cedar. 그 삼나무의 비늘로 뒤덮인 특성에 대해서 당신 딸에게 말해주고 있다라는 걸 발견했을 때 The sounds and sight from the from that old field trip. 그 오래된 현장 학습에서부터 나온 바로 그 소리와 광경이 are what come into your mind. 당신의 마음에 떠오르는 것입니다. And 그리고 you bring them up, bring up 뭐뭐에 대해 언급하다. 자, 그것들을 언급합니다. To show your daughter. 당신의 딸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그것들, 즉 현장 학습에서 느꼈던 바로 그 소리와 그리고 그 광경, 그것을 당신의 딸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그것을 언급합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내가 갔던 현장 학습을 지금 내가 이제 어, 어른이 되어가지고 딸에게 이야기해주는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해준 거고요. 뭐 그래 뭐 목적이 있는 건 목적이 있진 않은 것 같아요. 자, 문법적인 걸 좀 따져볼게요. 여기가 지금 이제 find yourself tell이냐 telling이냐 둘 중에 하나 들어가는데 find 목적어 ing, 목적어가 ing 하다는 걸 알게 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telling. 어, 그래서 ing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are이냐 being이냐 둘 중에 하나 쓰게 되어 있는데 지금 are이 맞아요. 지금 when 주어 동사가 여기까지 걸리는 거고 그 다음에 진짜 주어 동사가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주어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are 동사 들어갑니다. 그래서 본동사 are로 쓰셔야지 맞고요. 그 다음에 bring it이냐 them이냐 둘 중에 하나인데 them이 맞아요. 이 them이 받아주는 게 그 앞에서 있었던 그 얘 있죠. The sounds and sight from that old field trip 있죠. 요거. 얘가 지금 받아주는 게 요 them이기 때문에 어, 여러 그 소리들과 풍경들이잖아요. 복수잖아요. 그러니까 them이 들어가야지 맞아요. it으로 쓰면은 이게 s가 붙으면 안 되죠. 예, 그래서 여러 개를 받아주니까 them 이렇게 보셔야지 맞을 것 같습니다. 뭐 내용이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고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건지도 잘 모르겠네요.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그죠?